오늘 우리 모탈 모쏠 탈출하는 거 맞지?
어. 못 맞지
맞겠지, 맞겠지. 여기가
맞지?
맞아.
그 유, 유명한 아는 헌팅포차. 아, 나 떨려, 나 처음이라서. 헌팅포차. 아, 나 떨려, 나 처음이라서. 안 떨려, 안 떨려?
야, 아 뭐가 떨려? 내가 누구야? 어, 들숨에 헌팅, 날숨에 헌팅. 내가 누구야? 어, 들숨에 헌팅, 날숨에 헌팅. I'm a hunting girl, we are hunting, yeah. 나 헌팅 전문걸이잖아. 나만 믿어.
알았어, 알았어.
근데 있잖아, 수미랑 호미는 어디 중세 시대에서 온 거야?
어, 그치?
니네 여기 진짜 핫한 거 맞아?
어.
왜?
아,
아, 물이 아, 그지 같아.
아, 야.
어, 왜?
야, 야.
너는 재혼이잖아.
야, 야, 저기 건너편, 야, 야, 저 사람, 야, 주유, 주유소 습격 사건에 나온 사람 아니야?
누구, 누구?
저 노란 머리.
노랑머리.
힘들고 외로울 땐 너의 그늘이 되어줄게.
쟤 뭐 하는 애야?
뭐야?
매력 있다.
뭐야, 진짜.
야, 저, 자, 저쪽에서 우리 쳐다본다. 어?
저 빨간 옷 뭐야?
오늘 어떻게 큰 그림 한번 그려볼까 오늘? 헌팅 한번 세려?
여러분 저도 헌팅 좋아합니다. 제가 한번 먼저 나서 볼까요?
어, 좋아, 좋아.
좋은데?
뭐야, 재벌인가?
신셰프!
신셰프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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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 미안해. 아이고 준비하냐고. 아 이거 말은 아주 준비하냐고 내가 좀 오래 걸렸지 뭐야.
아, 이모!
어, 아 이거 누가 시켰지 아까? 아 여기서 시켰지 맞아 맞아. 아 자자자자 이거 이거 이거.
아, 네, 저쪽으로.
어? 어떻게 어떻게?
뭐야? 음. 뭐야?
뭐, 뭐 우리 쪽 주려는 건가?
어? 옆 테이블에서 보내셨습니다.
아, 저희 이거
나 때문인 것 같아.
어, 냄새! 어, 냄새! 뭐 제사도 아니고 황태포를 갖다가.
우리 집에서 제일 유명한 겁니다.
어, 진짜로요?
저 저쪽 가서 좀 전해주세요. 주접을 있는 대로 떨고 있다고.
어, 저희가 안 시켰는데.
저 안 시킨 거 아는데 옆 테이블에서 보내셨습니다. 저기 저기
인사 좀 해.
인사가 늦어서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. 김갑생 할머니 미래전략실 전략본부장 이호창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저는 여기서 혼자 나가지 않고 싶습니다.
나 그, 나 그게 완전 좋아하는데.
혼자 나오고 싶지 않다니.
아니 좀 전에
저 사람 피식대학에 나온 사람 아니야?
아, 대학까지 나왔어?
근데 저 혹시
네.
레게 하세요?
레게가 뭐야?
레게요? 아, 저 아이돌.
자꾸만 내 맘 설레게 해요.
자 멘트 치는 거 보니까 다들 모태솔로가 확실하고.
아니 잠깐만 미안 미안. 야 브록 레스너 브록 레스너 조용히 좀 해. 조용히 브록 레스너 조용히.
어쩐지 어디서 봤다 했어.
오늘 경기 빼고 왔어요.
아 유명한 사람이 왔네.
뭔가
팬들에선 어떨까?
어, 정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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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야 브록 레스너가. 야 브록 레스너가 결, 결투장. 아, 왜 그래요 저한테 계속?
왜, 너 마음에 들어?
쌍둥이세요?
어? 어? 그게 무슨 말이야?
아니, 아닌데요?
쌍둥이 아니세요?
예.
그렇다면 세상에서 일 등으로 잘생겼겠다.
어, 브록 레스너랑 재미 씨랑 되게 같다.
나 거미가 제일 무서워.
왜 때문에
혹시
어?
쌍둥이세요?
어?
아닌데.
플러팅이다.
장축체육관에 본 것 같은데.
플러팅이다, 플러팅.
야, 나는 확고하거든, 좀.
어? 어? 어?
뭐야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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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내 어깨가 탈골됐나 봐.
얼마 있냐?
너무
얼마, 얼마 있냐고요?
응.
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? 지금 아무것도 안 갖고 왔는데 저희 카카오페이 상페이
얼마 있어? 얼마 있냐고.
손가락 조심하세요. 손가락 잡고 이렇게 뽑을 수 있어요.
아, 저기요.
넌 얼마 있냐?
아, 저기요. 왜요? 왜 자꾸 왜 자꾸 저희한테 말 시키시는데요? 말해보세요.
나 돈 많은 여자 좋아하거든.
어?
돈 있어?
아니요, 저는 신용불량자예요.
그래?
네.
그러면 오빠 오늘 카뱅에 이만 육천 원 정도 있거든? 오늘 니한테 몰빵하고 나 첫차 타고 집에 간다.
그게 뭔 소리야? 그게 뭔 소리야?
매력 있어.
아니, 그게 뭔...
어, 매력적이. 어, 뭐야, 뭐야. 어, 어, 이 아저씨 왜 이래?
왜요?
신용불량이야?
네.
어, 어머, 신물, 신물 러버, 신물 러버.
저기 끝에 있는 그 여자분 엠비티아이가 혹시 큐유티와이 아니에요? 큐티? 씨유티 아니에요?
아니에요?
기가 막히던데.
뭐예요?
씨유티 아니에요?
씨유티가 뭐냐고요?
어머, 난 저게 맞는 줄 알았어.
잘 맞네.
머리에 등기 없는 게 나랑 똑같아.
아니 나 저 계속 어디서 본 것 같은데.
언제요?
네.
<clears throat> 근데 뭐 보든가 말든가 관심 없는데 얘기 좀 하지 말고 저쪽으로 좀 꺼져줄래요?
어머, 도도해.
혹시 단양에서 패러글라이딩 강사로 일하지 않았어요?
한적 한적 있니?
저기요.
쟤는 높은데 안 올라가도 되겠네.
그러니까 좀 딴 데 가서 놀아요. 어, 왜 우리한테 자꾸 직접.
사실 나도 저분이 우뚝 솟으신 분이 음. 마음에 들거든.
어?
그냥 바로 가야 돼 그냥.
어?
어? 인기녀.
어?
뭐야?
어? 어, 야.
멋있어.
왔어, 왔어.
저기 손 한번 재볼래요?
어, 어디서 손을 대서 그래.
저 뭐 나쁜 사람 아닙니다. 나라 녹봉 받는 사람이에요.
나라 뭘 받아요?
녹봉.
그래, 제발.
어머, 우리 장미손 너무 아담하다.
어, 이거 왜 이렇게 크지?
왜요?
뭐가 어, 왜 이러지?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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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
에이. 에이.
안 좋아해. 깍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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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좋아해.
우리 언더테이커를 화나게 하지 마.
미안해요, 선생님. 선생님. 깍지 안 좋아해. 깍지 안 좋아해.
화가 많이 났네.
놀래라 씨.
왜? 왜 또?
심장이 계속 너무 빨리 뛰어요. 빨리 고쳐줘요. 심장이 계속 너무 빨리 뛰어요. 빨리 고쳐줘요.
왜 한 놈만 패냐고요 자꾸.
호해줘요. 호.
아, 한번 해줘요. 호 한번 해줘요.
와서 호해줘요.
아직 붓기 안 빠져서 그래요.
한번 해줘요.
어저께 수술했거든요.
진짜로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좀 좋아해주면 안 되나. 야, 사람 이미지가 있는데. 야, 내가 사방을 날렸는데. 그걸 참 너무하네. 서로 좀 친하게 지냅시다.
미안해요.
예?
아저씨도 한마디 하세요.
관심 없어요? 저한테 궁금한 거 없어요?
설마 설마 musica alla strada d'argento e 알라지에.
우와. 성악을 배웠나 봐. 우와.
제가 맞은편에서 계속 보고 있는데 계속 거슬리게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.
어머. 거슬리게 한 사람이.
근데 다른 사람들한테도 거슬리게 할까 봐 저만 볼 수 있게 좀 가리겠습니다.
어머. 어?
저만 볼 수 있게 좀 가리겠습니다.
어머. 어?
취향 보소.
아, 뭐야?
아니
근데 우리 호미도
주접을 아주 있는 대로 떨어.
자, 자.